자, 정확히 육십 초 드립니다. 준비. 아직 풀지 마라. 시작. 삼십오. 야, 얘 진짜 잘한다. 주제도 잘 찾네. 자, 됐어. 찍어 이제. 자, 손 들어보세요. 정답 하나, 둘, 셋. 삼 번. 맞은 사람. 오, 좋았습니다. 거기 보면 첫 문장부터 볼 거야. 자, 우리 건이 해석해보세요. At a publishing house, 출판사에서
출판사랑 신문 어 너는
사에서 어,
따르는 걸 배운다.
어,
어 이거는 실수가 아니다.
실수가 아니다. 뭐, 하- 뭐 하면?
끝, 끝나지 않는다.
아니, end up 결국 프린트가 되지 않는다. 얘들아, 신문사에서 오탈자가 있잖아. 프린트만 안 되면 실수는 아니야. 됐지? 근데 그 밑에 뭐라고 그랬어? 이것은 이메일도 마찬가지다. 맞냐? 자, 맨 밑에 but 보여? 어, 역접 연결사네. 동, 역삼각형. 그 다음 오른쪽에 보면 make sure 보여? 어, 명령문이네. 아, 이거 빼박 아니냐? 무조건 그거지, 그지? 하준이에서. 그러나
어, 그러나 그 너가 그 어,
send 키.
send 키를 치기 전에, 보내기 키를 치기 전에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메일 보내기 전에 계속
어, 그 확실히 해라.
어,
너가 그 너의 서류를 조심 조심스럽게 어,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해라.
어, 마지막으로 봐야지. 그치? 정답 이메일 전송하기 전에 반드시 재검토한다. 됐니? 자, 사 번도 볼게요. 사 번. 한 문장이면 끝나는 거 내가 보여줄게. 사 번 밑에서 세 번째 줄인가 distractions are everywhere 보이니? 됐어. distraction이 뭐야? 뭡니까? 이게 방해란, 어? distraction 몰라? 방해야, 방해. 됐니? 방해가 모든 곳에 있대. But 역삼각형.
자, 우리 은지 해석. 그러나
그러나 만약 네가 어, 너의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너는 어, 어떻게 방해를 방해물을.
어. 자, 태클 별표. 태클이 네가 알고 있는 그 태클 아니다. 방해를 어떻게 태클해? 그지? 태클은 처리하다라는 뜻이다. 그리고 머스트의 별표. 명령문, 아, 느낌 나지, 그지? 뭐야 이거? 주제문이겠지, 그지? 그래서 방해를 다루는 방법을 알아야 된대. 됐니? 자, 답 찾아보세요. 내가 이거 한 문장만 해석하는 이유가 있어. 한 문장만 찾으면 끝난다는 얘기야. 알았지? 무슨 식?
이걸
어, 삼, 사 번 둘 다 미괄식이지? 되냐? 자, 정답 몇 번?
이
어? 이 번입니다. 집중 방해하는 요인을, 요인에 대처할 줄 알아야 한다. 됐어. 물론 다른 문장 읽는 것도 당연히 좋지. 당연히 읽어야겠지. 하지만 답을 찾는데 큰 도움은 안 될 거야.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숙제가 오늘 조금 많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십이부터 삼십칠까지. 아, 삼십구까지. 삼십구까지. 그 다음 니네 삼십구 쪽 있지? 이거 먼저 해야 돼. 어휘 먼저. 얘 먼저 해야 돼. 어휘 먼저. 그래야 훨씬 편하게 푼다. 알았지? 그 다음에 특별 숙제 어디 어디? 오늘이 마지막이다. 특별 숙제 어디 하니? 십일, 십일. 그치? 그 다음에 리스닝 어디?
이십사.
스물두세 번, 이십사 번. 이렇게 좀 해봅시다. 주말에 있으니까 미리미리 하세요. 주말에 있으니까. 네.
선생님, 그 월요일에 학원 문 연다고요?
네. 안녕. 우리 영준이 안녕.